좆같다고 봅니다. 밴 픽한 새끼 당장 방출해! 티원은 당장 저 새끼 방출해야 됩니다. 땡땡 방출해야 됩니다. 한두 번이 아니에요. 한두 번이 아니야. 한두 번이면 실수죠. 두어 번이면 그럴 수도 있죠. 세 번이면은 네 번이면은 좀 분발해야죠. 근데 지금 백 번이 넘었습니다. 너무 끔찍합니다. 티원 팬분들은 구마유시 내쫓는 트럭 시위 보내지 말고 이 사람 내쫓으세요. 이 사람이 문제입니다. 다른 선수들은 문제가 없어요. 아, 근데 다른 선수들도 물론 게임에만 집중해야 되는 건 맞지만 좀 신경을 쓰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드네요. 어떤 새끼가 밴 픽했죠? 맨날 왜 밴 픽이 이 모양이죠? 제가 최근 생방송에서도 놀랍게도 선견지명을 했습니다. 최근 생방송에도 선견지명을 했어요. 뭐라고 했느냐? 제가 어제 유에프오 팀이 하는 걸 보면서 와, 전략 진짜 잘 짜왔다. 코치의 역량이 이런 거구나. 코치들이 진짜 이런 전략 한번 잘 짜와가지고 한 판만 이겨도 코치는 할 거 다 하는 거다 라고 말했으면서 뭐라 했냐?
이런 전략을 좀 짜야지 코치가. 방에서 배 긁으면서 픽 병신같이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전략을 제대로 짜와야지.
방에서 배 긁으면서 픽 병신같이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전략을 제대로 짜와야지.
지랄 맞게 해가지고 예? 지게 하는 게 아니라.
밴 픽 지랄 맞게 해가지고 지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라고요 라고 마지막에 나오면서 페이드아웃이 됩니다. 전 이게 복선일 줄 몰랐어요. 와, 씨발, 이게 복선일 줄 몰랐습니다. <laughs> 오리 하나 죽일래 뭐 하나 했더니 오로라 하고 있고, 솔직히 페이커의 오로라? 막 그렇게 막 신뢰가 가진 않습니다. 뭐 페이커가 잘하는 챔피언가 있고 못하는 챔피언이 있는데 롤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새로 나온 챔피언들이 잘 안 돼요. 이건 이해해줘야 돼. 아, 씨발, 새로 나온 챔피언들 헷갈려. 근데 옛날 때부터 했던 고대 챔피언들은 진짜 잘 다룬다고. 오리아나 제일 잘하잖아. 그래가지고. 근데 오리아나 주고 오로라 가져오고, 그래서 결국 한다는 게 오로라 오공 암베사 이러고 가져옵니다. 오로라 암베사 오공 공통점이 있죠. 돌진기가 있다는 거지. 오공은 돌진기 빼면 시체죠. 암베사는 씨발 모든 스킬이 다 돌진기잖아. 카이사도 돌진기입니다. 이 저지불가 아니에요. 날아가다 막힙니다. 근데 와, 어떻게 뽀삐를 밴을 안 하고 자야랑 루시안을 밴하냐? 당연히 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받아치는 챔피언도 이렇게 많은데 오리아나에다가 신짜오 날려버리고 뽀삐까지 맞게? 하, 뽀삐가 전 너무 심했다고 봐요. 어떻게 이, 이런 밴 픽을 하고 뽀삐를 밴 안 하냐? 다 까먹었나? 와, 너무 심해요. 오늘은 특정 선수가 잘못했다기보다는 밴 픽이 좆같다고 봅니다. 밴 픽한 새끼 당장 방출해! 요즘, 요즘이 아니라 좀 됐어요. 왜 이렇게 못하죠? 밴 픽을? 아, 진짜 농담이 아니고 밴 픽 좀 열심히 좀 연구할 수 있는 브실골도 이거보다 잘해요. 진짜로. 브실골이 뽀삐가 카운터 치는 걸 모를까요? 돌진기 카운터 치는 거를? 아, 진짜로. 그냥 아무나 한 명 갖다 앉혀놔도 야, 만 원 줄 테니까 밴 픽 한번 좀 빠봐 짜봐라. 그럼 나 학교 수업 시간에 밴 픽 짜야겠다. 이러고 해도 잘 짜겠어. 아, 그럼 나 저 수업 시간에 밴 픽이나 짤게요. 이러면서 만 원 받고 해도 이거보단 잘 짤 것 같아요. 이게 뭡니까? 돌진 조합 한 다음에 뽀삐 주는 게.
맨날 우리나라는 그게 문제예요. 연. 야, T1 그래도 오래 했으니까 코치 자리 남으니까 너 해라. 아, 네. 저 안 그래도 이거 할 게 없어가지고 방송도 소심해서 잘 못하겠고. 반대로 밴 픽하면은 티원이 이겼을 것 같아요, 진짜로. 도란이 롤드컵 와서 못하는 거? 뭐, 뭐 이제 알았어요? 이거 당연한 거고. 뭐 오너 컨디션 안 좋다 그러고, 뭐 나머지 선수들 뭐 적당하고. 밴 픽을 잘해야지. 밴 픽 그 너까지 문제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어? 안 그래도 지금 상황 족같은데 밴 픽까지 못해버려요. 아, 심지어 밴 픽은 미리 준비하는 거잖아요. 제일 빡치는 게 왜 밴 픽을 못하냐고. 밴 픽은 씨발 미리 준비하는 거잖아. 게임은 영 점 일 초 만에 탁탁 판단해야 되는 거라서, 예? 순간적으로 아, 아우, 아, 씨발 실수했네 이럴 수 있는데 밴 픽은 미리 준비하는 거잖아. 아, 어떤 새끼가 밴 픽을 이따구로 하는 거죠? 돈 그렇게 많이 받으면서 진짜 밥만 먹고 밴 픽만 준비하잖아. 그거 말고 뭐 할 게 뭐가 있어요? 예? 선수들 싸워? 안 싸우잖아. 오래 했잖아. 성격도 다 유순유순해 보이더만. 뭐 하냐고. 저는 굳이 선수 출신이라고 밴 픽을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생각을 좀 평상시에 그냥, 아, 아니야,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열심히도 아니야. 예? 하루에 한 시간만 생각해도 돼요, 이거. 루시안 자야는 왜 밴하는 거예요? 뭐 자야라칸 나올까봐? 루시안은 왜? 아, 왜 밴하는 거야 대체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. 아니 어차피 룰루는 뭘 줘도 잘할 거 아니야. 뭘 줘도 잘하는 선수를 왜 밴하는 거예요? 저기 여기 잘한 팀, 중간 팀, 중간 팀, 족밥팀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이긴 새끼들 합격 올라가 이렇게 딱 모일 거 아닙니까? 이렇게 딱 모일 거 아니야. 꺼지고 이긴 새끼들 합격 올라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해가지고 팔 강을 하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 있을 것 같아요. 왠지 걱정돼요. 이러면 팀운이 좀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팔 강은 갈 것 같아요. 걱정 마십시오. 팔 강은 갈 듯. 너무 못하는 팀이 많아가지고. 근데 이번에는 진짜 우리의 눈을 좀 눈부시게 해주는 팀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유에프오 팀도 그렇고 에이엘도 그렇고 진짜 잘하더라. 너무 잘하더라. 유럽 북미 상대로는 무조건 이겨야지. 요즘 유럽 애들 롤 안 해요. 롤을 하겠냐? 보니까 뭐 시위하더만. <laughs> 나라 망해가지고. 아니면 뭐 여행 오면은 소매치기 하든가 그런 거나 하겠지. 롤 안 합니다. 더 재밌는 게 있는데 뭘. 여행 온 새끼들 소매치기 하고 <laughs> 예, 시위하고 이런 게 더 재밌는데 롤을 하겠습니까 유럽인들이? 팔 강 떨어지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됨. 이번에 티원 팔 강은 갈긴 할 듯. 구십팔 퍼센트 확률입니다. 이거 떨어질 리가 없어. 근데 지금 너무 연약해요 팀이 지금. 그래서 설마 밴 픽도 못하고 컨디션도 개 좆박는다? 그럼 질 수도 있습니다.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젠지에서 듀로가 전 정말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원래는 전 젠지가 평생 롤드컵 우승 못할 줄 알았어. 근데 듀로가 들어오고 나서 그냥 존나 세졌어요. 듀로가 너무 잘해요.
아니 어떻게 뉴비가 그렇게 잘하냐고. 그러니까 좀 기회를 줘야 돼. 그러니까 좀 실력이 떨어진다고 그냥 막 롤드컵에서도 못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실력이 따로 있다니까. 일반 실력이 있고 뭐 솔랭 실력이 있겠죠. 팀게임 실력도 있고, 물론 국내 해외 실력도 있어요. 큰 게임에서는 또 막 잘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. 사람마다 이게 다 달라. 뒤지게 못하다가 또 이건 또 잘할 수도 있어요. 이번 한타는 솔직히 페이커 때문에 진 듯. 또 맞는 거 맞는다고 해야죠. 여기서 이제 뽀삐도 있는데 페이커가 딱 들어가. 바로 점수 당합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 누구 있었는데 여기 어떤 새끼? 뽀삐인가? 여기 있던 뽀삐인가 사이온인가 암베사가 타고 가려 그랬는데 여기 박아버려가지고 궁이 안 맞아요. 아, 이걸 어떻게 예측해. 도란이 궁 못 맞춘 거는 나름 변호할 만합니다. 아니 갑자기 쓱 들어와가지고, 에? 이거 누구냐? 신짜오네, 신짜오. 신짜오 확 박아버리니까 어? 아 씨발. 아, 이거 어떻게 예측해요? 여기서 애매하게 각주니까 바로 덮치고 풀콤보 다 들어가고 다 막히고 뒤지게 쳐맞고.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실력보다 사실 이게 제일 안 중요해요. 한 명 한 명의 실력 있잖아. 이게 제일 안 중요해. 진짜로. 뭐 팀 합, 분위기, 뭐 얼마나 잘 맞는지, 조합, 뭐 밴 픽 조합, 그리고 실제 그 사람들의 조합 있잖아. 이런 게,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게 훨씬 중요하다고 봐요, 저는. 한 명 한 명의 실력보다는. 다 챌린저잖아요. 그 정도는 뭐 기본은 하겠지, 다. 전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. 팀 합을 얼마나 잘 맞추고, 보이스 관리 얼마나 잘 되고, 팀 분위기 어떻고, 누가 냉장고에서 내 치킨 뺏어 먹으면 좆같을 거 아닙니까? 싸우면 안 되잖아. 이런 것도 돼야 되고. 밴 픽 조합 존나 중요하고, 조합이 얼마나 중요합니까? 탱커 없어봐 어떻게 이겨요? 탱커 없으면 일 위 팀이 십이 팀도 못 이길걸? 조합 병신같이 하면은? 그 사람들의 조합도 중요하죠. 예를 들면은 페이커, 메이킹과 약간 좀 캐리랑은 조금 거리가 있죠. 약간 서폿 느낌. 캐리, 이 사람도 메이킹과죠. 그리고 제우스, 캐리, 캐리과죠. 이 사람은. 제우스 캐리하잖아 맨날. 딜 잘하니까. 근데 도란이 들어왔어. 도란 뭡니까? 메이킹과죠. 아이 뭐 메이킹 이렇게 많아. 그러니까 자꾸 패배만 만들잖아요. 할 게 없다고 이러니까 자꾸 오너가 캐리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오너가 신짜오 안 하면 지는 거예요. 자꾸 정글이 딜해야 되니까.